오늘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 기념일입니다. 일부 교단에서는 5월 셋째 주일을 5.18 광주 민주화 운동 기념주일로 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1980년 5월 저는 휴전선 중 가장 험한 지역인 중동부전선 7사단 비무장지대의 어느 집회에서 심리전 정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과 대북 전단 살포, 그리고 북한군과의 대화를 통한 심리전으로 북한군을 귀순시키는 게 제 임무였습니다. 국내외의 어느 언론도 접할 수 없는 우리에게 광주의 실상을 전해주는 건 북한군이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하루 30분 의무적으로 듣는 국군방송 라디오에서 들려주는 소식은 폭도들이 광주를 점령했다는 것이고 그들은 빨갱이 김대중의 지휘를 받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전방에서 목숨 걸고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은 김대중과 광주의 폭도라는 말에 분노했고 폭도를 진압하러 광주로 가겠으니 보내달라고 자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알았던 5.18 광주 민주항쟁에 관한 진실을 알게 된 것은 제대 후 여러 해가 지나서 외국에서 들어온 광주의 실상에 관한 비디오를 본 다음이었습니다. 그 후로 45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누구의 지시로 무고한 시민을 향해 총을 쏘아 살해했는지 기타 등등 밝히지 못한 일과 정확한 사망자 숫자와 불법 매장된 시신도 다 찾지 못하고 있는 일은 지금이라도 하루속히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광주의 아픔은 진행 중인데 윤석열과 그 일당은 전두환의 일당으로부터 배운 수법을 그대로 물려받아 지난해 12월 3일 또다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광주에서보다도 더 잔인하게 그리고 더 많은 국민을 살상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누가 진짜 이 끔찍한 12.3 계엄령을 기획했는지, 기획자가 누군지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것은 그런 전두환 일당과 윤석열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감싸며 그들 편에 서 있는 일부 목사들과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들은 또다시 김문수가 그래도 기독교인이니 대통령으로 찍겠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일을 5.18 민주화운동 기념주일로 정해놓은 교단은 일부 진보적인 교단일 뿐 제가 속한 교단을 비롯한 대다수의 교단들은 오늘을 교사 주일 또는 목회자 주일로 지키고 있고, 그들에게 5.18이라고 하는 말은 꺼낼 수조차 없는 단어가 되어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누군가 또 오늘 제 이 설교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고 당장에 빨갱이 좌파 목사라며 비난의 댓글을 달아댈 겁니다. 오늘 본문 32절에서는 진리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의 사전적 의미는 현실이나 사실에 분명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 또는 보편적, 불변적으로 알맞은 것을 뜻합니다. 철학적으로는 논리적 오류가 없는 정당한 명제나 실제 상황과 정확히 대응하는 개념으로 정의되기도 합니다. 이 개념은 다양한 학문에서 다르게 해석되며 실용주의에서는 실제로 적용했을 때 유용한 것이 진리라고 보기도 합니다. 어려운 설명은 빼놓고 본문의 진리는 진리의 본질과 그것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탐구하는 데 많은 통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진리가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가 아니라 사람을 죄와 속박에서 해방하는 능력이 있음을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의미하며 이를 깨닫고 따를 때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구절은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많은 사람들이 삶의 방향을 찾고 영적인 자유를 얻는 데 도움을 주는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통해 정의를 외쳤던 그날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겁니다. 1980년 5월 광주의 시민들은 억압 속에서도 자유와 인권을 위해 싸웠고 그들의 희생은 오늘날 민주주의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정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치입니다. 성경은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라고 미가서 6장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광주의 희생은 본인과 개인을 위한 희생이 아닙니다. 그들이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항쟁은 무도하고 포악한 반란군으로부터 가족과 이웃과 지역과 공동체를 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무고한 이웃과 가족이 무참히 살해되는 참상을 그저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3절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희생이 없는 사랑은 공허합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광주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데 그것은 나의 희생을 전제하는 겁니다. 미가서에서 보았듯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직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거라고 하십니다.
기독교인은 그러므로 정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내용입니다. 정의롭게 산다는 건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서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서 나의 행동으로 옮겨 실천하는 것을 정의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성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온몸 바쳐 실행했다면 그것은 정의로운 것입니다. 1980년 5월 광주 시민은 그러므로 정의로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날의 광주를 바라보는 교회의 시각은 무엇입니까? 정의를 외치고 정의를 위해 죽어간 민주시민을 북한에서 파견된 빨갱이로 그렇게 매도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다 그러는 건 아닙니다. 그날의 광주를 폄훼하고 매도하며 외면하는 기독교가 오늘 윤석열의 내란을 또다시 옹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정의로움과 상관이 없고 이웃을 위해 숭고한 목숨을 버린 정의로운 사람들을 정죄하는 그들의 선배가 제주에서 4.3 학살을 자행한 겁니다. 그런 그들을 수십만의 양민을 학살한, 그리고 이제는 고인이 된 그 목사를 한국 교회의 훌륭한 지도자로 추앙하는 후배 목사들이 오늘 그를 본받아서 내란 수괴를 떠받들고 있는 겁니다. 이웃 사랑하기를 제 몸처럼 해야 하고 이웃을 위해 목숨을 버려야 할 교회가 오늘도 이웃을 혐오하고 차별하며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웃을 제거하기 위해 불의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예배 설교 시간에 오직 이재명을 비난하고 이재명이 죽어야 나라가 산다고 외쳐대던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는 결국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부산교육감 보궐선거 당시 사전선거 운동을 한 것이 문제가 되어서 압수수색까지 받았습니다. 목사가 예배 시간에 특정 정치인의 당선이나 낙선을 말하거나 지지 또는 반대를 말하는 건 공직선거법 위반이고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한 것은 예수를 올가매려고 꾸민 음모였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불의한 자들이 정의로운 사람을 올가매고 제거하기 위해 음모를 꾸밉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와 그 일당이 그렇게 음모를 꾸미고 자신의 불의를 꾸짖는 정의로운 사람들을 법을 빌려 제거하려고 했던 겁니다. 간음 현장에서 여인을 잡아와 예수를 올가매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불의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했으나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지난 12월 3 내란 발생 이후 수많은 음모설이 우리 주변에 쌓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를 잡으려고 유대인이 일부러 간음 현장을 만들게 하고 그 여인을 잡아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두환은 정적 김대중을 제거하고 독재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김대중을 빨갱이로 몰고 광주에 북한에서 파견한 무장 공비가 침투해서 폭동을 일으켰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러나 빛고을 광주 시민은 목숨 걸고 항쟁하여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시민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독재자들이 오히려 입에 자유민주주의를 달고 삽니다. 사랑을 실천하고 희생과 양보의 십자가를 져야 할 교회가 오히려 이웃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차별하고 편을 가르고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유대인의 음모에 이용당하지 않았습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며 저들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12절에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음모를 꾸미는 자들은 어둠에 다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빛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그들의 지도자라는 목사들이 빛의 자녀를 탄압하고 어둠을 따라 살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참된 제자라고 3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사랑하라는 겁니다. 빛을 따르고 어둠에 행하지 말며 정의로운 삶을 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 소속은 되어 있지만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의 제자는 아닌 겁니다. 참된 예수의 제자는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라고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구절은 진리와 자유의 관계를 강조하며 진리를 깨달을 때 참된 자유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진리는 예수님을 의미하며 진리는 곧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발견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본문의 자유는 단순히 외적인 억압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와 두려움, 불확실성으로부터의 해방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유는 영적인 자유로서 죄와 속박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말씀을 따를 때 죄와 세상의 속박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또한 진리를 바탕으로 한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윤석열은 지난 3년 내내 자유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그 자유라는 게 무엇인지 도대체 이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도 자유를 말하면서 정작 모든 국민의 자유를 박탈해 버렸습니다. 정치인의 입을 막고 언론을 통제하고 자기를 비판하는 어떤 국민 누구도 그냥 두지 않고 명예훼손죄로 고발하기를 밥 먹듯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정치인과 언론사의 언론인이 압수수색을 당하는 게 다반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도 부족해서 12.3 내란을 일으키고 본인과 부부와 가족의 불법 비리를 감추려고 입을 틀어막지 못한 국민 다수를 아예 죽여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1980년 광주에서 일어났던 내란은 뿌리를 못 뽑아서 44년 후에 다시 일어났고, 그때 목숨 바쳐 민주주의를 지켜낸 우리 국민은 이번에도 다시 맨몸으로 목숨 걸고 군대와 장갑차를 막아낸 것입니다. 이런 국민 중에 기독교인이 절대 다수를 차지해야 하지만 과연 그랬을까요? 물론 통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광주에서 일어난 내란도, 지난 겨울 다시 일어난 내란도 옹호하는 사람 중 다수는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과 목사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자유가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33절 말씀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자유를 몰랐던 것처럼 오늘 기독교인과 정치인들도 진정한 자유의 의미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국민이 말하는 자유는 국민의 입과 행동을 막지 말라는 겁니다. 권력의 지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자유는 죄의 정죄로부터 해방되라는 겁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죄악의 권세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으니 죄의 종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해방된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죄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모세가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한 것처럼 예수님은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45년 전 광주에서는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든 군인을 시민이 목숨 걸고 항쟁하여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 이웃의 자유를 위해 불의와 싸우고 항쟁해야 합니다. 그리고 광주의 정신을 기념하며 어둠을 향해 빛을 들고 외쳐야 합니다. 이웃을 위해 목숨을 던진 광주 정신, 그것이 곧 그리스도의 정신인 겁니다.